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세종 중흥S클래스 센텀시티와 세종 중흥S클래스 센텀뷰 무순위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센텀시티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는 세종시 다정중앙로 77번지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9층 총 18개 동 1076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이 한 세대가 나왔습니다. 607동에 302호가 나왔습니다. 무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84A타입 공급이 한 세대인데 접수 건수가 6,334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경쟁률은 6,334대 1의 경쟁률을 보였는데 이렇게 높은 경쟁률 원인을 살펴보면 분양 가격이 2억 8,500의 분양 가격이 나왔습니다. 확장비하고 옵션은 별도로 있습니다. 네이버 매도 호가를 보면 84A타입 2층 같은 경우가 지금 6억 5천의 매도 호가가 나와 있고, 높은 가격을 보면 84타입 7층이 10억의 매도 호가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 보면 분양가격과 매도 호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몰렸습니다. 센텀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급 규모를 보면 세종시 다솜로 50번지이고 규모는 지하 3층, 지상 42층으로 총 4개 동 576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이 3세대가 나왔습니다. 무순위 경쟁률을 알아보면 84타입 같은 경우 공급이 한 세대인데 5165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140타입 같은 경우도 한 세대 공급에 3560건이 접수가 됐고 199타입도 한 세대 공급에 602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엄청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센텀뷰도 한번 분양 가격을 살펴보면 602동 301호가 3억 3,100만 원에 분양이 됐고 140A타입 같은 경우도 5억 9,400에 분양이 됐습니다. 그리고 199T타입도 9억 6,900에 이렇게 분양 가격이 책정됐는데 네이버 전세 호가를 보면 84타입이 6층이 3억 5천의 전세 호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40A타입 같은 경우도 13층에 전세 7억에 나오고 있습니다. 즉 전세 가격과 분양가격 차이가 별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즉 이게 매도가로 돌아선다고 하면 이보다 훨씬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이렇게 접수 건수가 많이 몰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